그렇게 잘하거든? 근데 같은 팀을 뛸 때 잘하는지 모르겠어.
응.
막상 붙어보면 뺏기가 존나 힘들어가지고.
일 대일은 체감상 힘들더라.
어, 근데 근데 꼭 한 번씩 뺏겨 결국엔.
오.
<laughs>
음.
아, 화질 진짜 좋다, 이거.
큐티 부족해, 그치?
응. 근데 킥이 좋거든.
달리긴 개빠르던데.
킥이 진짜 좋대.
누구? 어, 어려워.
<laughs> 아, 내가 찍게 위에서 찍게 여기서.
거기서?
아, 여기서 위에서 찍어야 좀. 이거 아 이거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속상하다.
저번에 누가 찍었어? 막 공 여기 있는데 저기 찍고 있던데.
미안해. 아, 내가 이거 카메라로 안 보고 실물로 봐가지고 이번 잘 찍을게. 이거 아래가 안 보이네.
이거 또 빠졌다.
어, 그냥 없이 할게. 없이 해야 돼.
사삼삼인가?
사, 삼, 사.
사삼삼이 윙 뛸 때 재밌긴 한데
그거 인정.
사사일은 재밌진 않아.
너무 힘들어.
약간 수비하는 느낌.
음.
인정. 와, 나이스.
오,
와,
와.
빨라.
어, 개빨라.
맞다.
나이스.
나이스.
아쉽네. 아, 계속
<clears throat> 사실 크로스는 아축보다 훨씬 못한다 생각하는데.
진짜?
응, 난 아축이 훨씬 잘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크로스 요즘 더 잘한다던데.
어, 대회는 그런 것 같은데 막상 붙어보면.
그럴수록 덩치가 더 좋지 않냐?
맞아, 피지컬 넘사긴 하지.
이 사람들 다 커.
맞아. 아축이랑 라이언이랑 하면 재밌겠다. 오, 오빈가?
아, 뭔가.
까비?
<clears throat> 공간이 많이 나네.
확실히 나이보다 못하. <laughs>
나는 진짜 빡셌는데.
어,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몇 명 있어가지고.
미드필더가 절대 안 뺏겨.
어, 한 세 명이 진짜 존나 잘하더라.
어.
그 염색머리.
어, 염색머리랑.
형 고등학교 때까지 선출했대.
아, 지린다.
진짜로요?
네.
하긴 체대는 그런 사람 많으니까.
응.
맞아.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
맞아. 몇 명이 진짜 잘해.
응, 맞아, 맞아. 그 몇 명이 엄청 미들이랑 윙 쪽에서 다 해줘가지고.
어.
응.
아 진짜 이거 너무 아쉬워. 맨날 질 때마다.
어?
지훈이 형은 진짜 어떻게 매 경기 저런 스페셜이 나오지?
저번에도 한번 이러지 않았나?
어.
방금 되게 괜찮은데 패스.
방금 진짜 잘 줬는데 아쉽다. <laughs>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아.
뺐다.
은영이가 공짜로 보니까.
아, 권영이 형 있구나. 너무 오랜만에 나오는데.
응. 아, 잘 봤다.
민석 막아줘.
아, 나이스. 아.
아쉽다.
오, 오 좋다.
미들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응.
미들 너무 겹쳐.
그러니까.
응. 뭐 자기 팀한테 화내는데. <laughs> 아, 이거 두 배로 찍어야 되나? 아니, 두 배로 찍으면 너무 이쪽이 안 보여서.
밑에 원래 두 배로 찍긴 하더라.
제가
아, 큰일 났다.
근데 개 힘들지 두 배로 찍는 거.
아래가 안 보여.
열심히 돌려야지.
아, 여기
한 칸 내려야겠다.
하나 사면 안 돼.
그러니까.
저 펴. 아니 또 펴, 씨.
<laughs> 아, 이 장비부장한테 말해야겠다.
장기부장이 누구야?
김현석.
현석이가 다 하는구나.
현석이 공돌이 딱까리잖아. 불쌍해.
아, 크로스 너무 좋았는데. 중앙이다. 음.
아, 이거 두 배로 못 찍을 것 같아. <laughs> 아, 안 보여. 너무 안 보여.
아따. 알겠어.
아이고. 뒤에 봐, 뒤에 봐. 나이스, 나이스.
가는 거
아, 잘 봤는데.
오.
오.
오, 사이드 쭉?
나이스.
오.
응.
비었다.
나이스.
오. 지려 지려.
어, 하나 더 느꼈다.
아까 연습했던 크로스.
오!
아까 연습했던 크로스.
하나 느꼈다.
결국엔 오른발로 하죠? <laughs>
왼발 그렇게 연습해놓고
<laughs> 저기 지금 누구예요?
민석이 형.
아. 아 근데 너무 힘들더라 근데.
쉽지, 쉽지 않지.
어.
너 왼발 잘 봤다.
야, 나 진짜 이거 의족이야 여기.
<laughs> 한 두 번 잘 올라오고 나머지는 <laughs> 나가리던데?
두 번도 힘없잖아 완전.
아, 진짜 좋다.
나 저번에 라이언이랑 삼 쿼터 할 때도 아웃 프론트로 완전 느리게 이러고 올라갔잖아.
아.
<laughs> 뭔데?
근데 그건 오른발 한 게 나았던 것 같아.
그거 오른발로 했어 그거.
어. 왼발로 했으면 굴러갔을 것 같아.
왼발로 해서 굴러갈 것 같아서 오른발로라도 그렇게 올려야겠다 해서 그냥 음. 들어갔으니까 됐지 뭐. 우.
안 나갔다.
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미드가 지금 뭐가 문제지?
역할이 겹치는 것 같아. 자리는 안 겹치는데. 둘 다 너무 내려와 있어. 나이스. 잡아줘.
음.
<clears throat>
좀 회전이 많긴 했지.
<laughs> 요새 딴 생각이 많나?
야, 너는 군대 언제 가냐?
나 군대 안 가는데.
아, 맞다.
수고하고.
어?
아, 야, 에반데.
아, 뭐야. 이대영?
아쉽다. 뭐 우리 쿼터 때만 안 먹으면 되니까. <laughs>
맞아. 내가 한 것만 이기면 돼.
갑자기 개인 평점이 됐네, 이거 게임이.
어, 그럼 자기만 잘하면 돼.
신선하잖아.
그렇게 한 시간 동안 같이 연습해놓고.
<laughs> 아니 따로 뛰었잖아. 사사이 사삼삼. <laughs>
다른 팀이야, 엄연히 말하면.
그럼
<laughs>
오늘은 다 두 쿼터잖아. 상혁이 형 빼고.
그래? 미드필더도 그래?
아마?
어, 나 세 번째를 썼는데 두 쿼터다.
음 그런 것 같았어요. 우리 스무 명 꽉 채워가지고.
아, 근데 뭔가 아쉽다. 오늘이 마지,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가잖아. 이 당분간만 마지막인 거야. <laughs>
아니 진짜 개빡친다.
근데 코로나 잘, 잘 이렇게 호전될 기미가 안 보이던데?
아이고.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
아 근데 분위기
그지? 그래서 아쉽지 더. <laughs>
나이스.
아니
아.
좀 우왕좌왕하는 것 같은데.
소유가 안 되는데? 우리 요즘에
오늘 좀 그런데? 지난주보다 더 못하는 팀이라 생각하는데.
너무 압박을 안 하는 느낌이야.
엉성해.
오, 아이고.
이거 파울 아닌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파, 파울 아닌 것 같아.
아, 춥다.
땀 식었어.
응.
아, 오늘도 날 많이 풀렸는데 밤 되니까 춥네.
그러니까 낮에 엄청 따뜻하던데.
아까까진 괜찮은데 여섯 시까지는.
음 올라올 때 괜찮았어.
음, 되게 좋았는데.
나이스 킥. 아, 까비.
저 사람 뭐야? 슛? 아, 까비.
쟤 공돌이 주적이잖아.
아, 맞아.
<laughs> 저 왼쪽 윙백 되는 사람.
누구? 왜?
거의 완전 뵀는데?
그 사람 일본인인가 그런데 요새는 안 그러는데
싸움 싸움작이야?
요새는 안 그러는데 한 작년까지 해도 엄청 매너 없게 해가지고.
아,
음.
깨우침이 있었나?
<laughs> 그리고 요새 되게 조용하게 하던데.
오늘 나랑은 겹치는 게 없어서 다행이다.
어, 작년에는 아니 막 중간에 막 안 들리게 욕하고 그랬어. 막 조용히.
진짜?
어, 내가 벤치에 있다 들었 뒤에 있다 들었는데. <laughs>
대회 때는 크로스 막 등 꼬집고 그랬어. 발 밟고.
잘라고. 가운데.
원호가 그때 그래서 태클 건 거야.
아, 화나서 한 거였어?
꼬집어가지고 발 밟고 스트라이커 애가.
<laughs> 근데 태클 야, 근데 살벌했어 태클.
어. 근데 원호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랬어, 수비진한테. 들어보니까 다 그렇더라고. 오. 아이고.
공 왜, 왜, 왜 저러고 가?
음, 저 새끼 저래서 욕 많이 먹었어. 병신새.
저렇게 냉기고 이러는 거야?
어.
왜 굳이 공을 저렇게 한번 뒤로 차고 가는 거야?
자기 돌아가려고.
그냥
<laughs>
저런 사람은 이해가 안 가.
그냥 병신이야.
돌아가는 거 시간 보려고.
저 선수인 줄 알아. 아이고, 크로스 사람들 볼 텐데.
따로 찍던데?
어, 진짜? <laughs> 다행이다.
아따.
<laughs> 개빨라 들었어? 근데 개빠르긴 해 진짜.
아따.
어, 파울이다 이거. 태클.
오, 이거.
피케 오케이. 이건 아, 진짜 개빨라.
피케이, 피케이. 아, 안 풀었다 근데.
아니, 진짜.
야, 베일인 줄 알았어요. 저기서 저기까지.
진짜 진짜 개빨라. 진짜 레온 형, 석현이 형 뛰는 것처럼 뛰어.
성함이 어떻게 되죠?
방금?
응, 윙백.
건영이 형, 김건영, 건영이.
저분도 원래 윙백 뛰셔?
원래 윙인데 작년 총장배 때부터 윙백 뛰었어.
아, 진짜?
응.
하, 근데 대박이다.
근데 워낙 빠르고 그냥 다 그냥 잘해.
대박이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존나 잘해가지고.
음.
나이스.
아, 그걸 그렇게 예측하네.
오. 와, 지금 멋있게 차고 멋있게 뛰었다.
생각보다 될 수 있어.
찍었지?
응.
응. 저런 건 두 배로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쏘리. 아, 근데 본인이 확대해서 볼걸?
<laughs> 알아서 하겠지 뭐.
내가 골 넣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생각에 태호 생각나네 갑자기. 태호 중거리 있는 날 단톡방에 막 다 뿌린 거. <laughs> 맞아 맞아.
그때 엄청 초반 아니냐?
갑자기 생각나. 태호 잘 지내나?
군바리 새끼.
<laughs>
바로 나이스. 아, 이거 못 찍었다. 이런. 어. <laughs>
아, 배고파.
아, 오늘 열 시까지 한다는 썰이 있던데.
오늘?
원래는 아홉 시까지인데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laughs>
아,
아 그래?
그냥 아까 장난식으로 말했었어.
저번에도 라이언 할 때 그럴 뻔했잖아.
응.
그러지 않았어? 생각해보니까?
어, 한 골 더 뛰었어. 이게 열 시까지 우리 시간일걸? 방학 때 하는 팀이 이 두 팀밖에 없나 봐.
어. <laughs> 좋은데 그건?
<laughs> 어, 주말에 하는 팀이.
응. 그건 좋은데. 여기서 안 뛰면 따로 뛰는 데가 없어가지고. 너 조기 축구 하냐?
나 안 해. 고등학교 애들 군대 가기 전까지 했는데.
나도 곧 애들 다 군대 가가지고 없어.
난 와도 안 할 거야 걔네랑.
할 애들이 없어 할 애들이.
우리 고등학교 애들 너무 못해.
그 이제 나 원래 살던 동네 거기에 이 팀 몇 개 있거든. 형들이 만든 거.
응.
군대 제대하고 나서 거기서 가끔 용병 뛰고.
응. 어이씨. 난 가끔 아, 요새 요새 안 나가긴 하는데 아, 시간이 안 맞아서 대연남고 친구가 불러주는데 가끔 나갔었는데.
응. 아, 경남 누구지?
김채훈이라고.
음, 누군지 모르겠다.
선출이야. 걔네 팀
경남고가 다 중학교 동창들이거든. 그래서 광장중 애들.
어, 대연남고에 잘하는 사람 많잖아.
경남고?
와, 이거 진짜 많이 한다.
광장중이 축구 잘했어.
아, 그리고 진짜 존나 잘하는 사람 한 명 있는데 대회를 안 나왔었어.
그
진짜 진짜 내가 살면서 본 사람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대원남고에.
어디에? 누구, 누군데?
어?
그러니까 대회 안 나왔어. 선, 중학교 때까지 선수하다가 응.
<clears throat> 사람들 선출이야? 그 사람 이름 뭐야? 진짜야?
이름을 몰라 내가.
어떻게 생겼어?
좀 키 작고 마르고 까무잡잡하고. 근데 좀 많이 말랐어. 근 이름 들어도 모를 것 같아.
이름 들으면 알아?
아, 들으면 알 수도 있겠다. 자세히는 못 자세히는 모르는 사이라.
감 잡힌 사람이랑 있긴
막공인가?
벌써? 아 그러네. 벌써 시간이.
어, 나 앞으로 찍으면 안 되겠다. 내가 너무 못 찍어. 아, 자꾸 놓쳐 나.
내가 찍을 거.
너 나중에 선생님 못하면 인간 강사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찍어야지 잘, 잘 찍, 찍, 찍어야 잘 찍는 찍히는 법도 아는 거 아니야?
<laughs> 인강에서 내가 찍는 게 아니야. 어, 내가 찍히는 거지.
어.
가만히 서 있으면 찍어주겠지.
너도 선생님 해?
일단 행시 해보고 안 되면? 근데 아마 안 되겠지? 선생님 하지 않을까?
행시 왜?
어려워서 시험 자체가.
많이 어려워?
응.
수능이랑 비교해서 어떤데?
한 다섯 배 정도 어렵지 않을까? 아니 물론 그러니까 유형이 아니 거기는 주관식 시험도 있으니까 느낌이 달라서.
그 정도야? 응. 아, 수능보다 한 다섯 배 어렵다고?
아니 내가 제대로 한 게 아니라 허언이야 이거.
음.
<laughs> 나 아가리 벌리면 그냥 구라밖에 안 쳐.
너도 입 벌구냐? <laughs>
저 새끼 또 당구 사과 안 하러 갔나 보네.
<laughs> 그래서 팀원들 티셔츠 다 해야 돼.
라스트다.
쓰레기 새끼.
사이가 하나 더 나가네.
화날만해 솔직히. 지네 나라 가면 안 되나?
인정.
<laughs> 그러니까.
선수표 제일 싫어.
어? 이거 두 배 해야지.
들어가라.
응. <laughs>
이걸로 끝나겠다.
아씨 빨리 뛰고 싶다.
추워서?
음. 땀 다 식었어.
아, 이거 노업인데.
나이스.
야, 우리 한 시에 시작 안 했어?
뭐가?
게임. 아, 일곱, 일곱 시.
정각에 어 정각에 했을걸? 이십오 분 뛰나? 아이고. 나이스. 오.
<laughs> 지금 피지컬 깡패야.
와 무서워.
달리기도 진짜 빠르셔.
오.
그러니까.
맞지.
나이스.
오?
이거 오 아닌 것 같은데?
오?
노업인데?
하나 늦나?
까비.
아, 하나 늦나? 아.
아까워라.
아이고.
아, 까비 서로 잡지. 그러니까 당한 만큼 해줘야 돼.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영상 봤으면 좋겠다.
목소리 찾아내는 거 아니야 너?
상관없긴 해. <laughs>
<laughs>
형들이 대신 해주겠지 알아서. <laughs> 나 형들 형들만 믿어.
뽕은 내가 찰 테니.
<laughs>
음.
아이고. 나이스. 오.